PHC도 있던데? 근처에. 치킨! 짜라라란.
그만디?
짜잔. 떡볶이?
응.
떡볶이.
자를까?
치초밥. 나 브이로그로 데뷔하는 거야, 항상. 어때? 치킨.
응. 안 들려?
그냥 위에다 다 뿌린다?
음, 맛있어.
내가 그렇게 트림해도 돼?
그건 아닌데?
전 세계인이 보고 있는 가운데서?
100명밖에 100명도 안 볼걸?
중국 당면 먹어볼까? 어때?
맛있어.
무슨 맛인지 알려줘야지. 100만 유튜브 해야지, 형서가.
중국당면 맛 모르면은 한국 사람 아닌데?
아, 사람인 줄 알았네. 여기 보세요. 여기 보세요.
근데
4시 25분. 10분에서 20분.
몇 시간 전에 타? 비행기?
2시간 전에 체크인해야 돼.
그 속이 엄청
버스나 기차나 비슷한 건 줄 알고 비행기가 한 10분, 20분 전에 가면 되겠지 하고 갔는데 지하철을 거꾸로 탄 거야.
아, 뭐 30분 전만 가도 뭐라고 해.
하, 어쩐지.
한 시.
그니까 이게 P와 J가 반반이면 이도저도 아니야.
응.
나 J랑 P랑 반반이야.
어. 진짜?
놀랍게도.
내가 반반.
아니, 선글라스 진짜 까리하네.
나 여행할 때도 완전 제일 그 여행할 때는 그 누구보다 제일
그래? 난 여행할 땐 진짜 P야.
시간 딱딱딱 맞춰가지고
난 그 일하는 거 같아서 그렇게 못 가.
아, 선글라스 왜 이렇게 아파 눈이.
네.
감사합니다.
황석이는 싱가포르 가려고 나시를 샀어.
아 진짜?
어.
아, 해줬는데 선글라스 끼고 있어. 공항 패션이야?
어.
진짜 하나도 위협적이지 않네.
배고프다.
살 거야?
아니 뭐 산다고 하지 않았어? 먹을 거?
아, 그 나중에.
아, 가서. 가면 뭐 있지 않을까?
한국이랑 비슷하다. 한국에 좀 8월 중순?
아, 아메리카노 먹고 싶은데.
그래도 베트남 왔으면 베트남 커피도 한번 먹어보는 게 좋잖아. 현지 베트남 커피라고.
Thank you.
Thank you. 믹스 커피가 <laughs> 맞아, 비슷해.
베트남 커피.
<laughs>
아빠가 현지 반미. 고수 좀 더 팍팍 넣어주시게.
어우, 너무 달다.
형선이가 싫어하는 오이도.
한국식하고 다른 게 시럽이 다른 것 같아.
한국은 그냥 와 달다 이 정도면 얘는 오씨 달아 이런 느낌인데. 그러니까 더럽게 남는 단맛이 아니라 깔끔한 단맛이야.
그치, 그치. 그때 막
한 입은 솔직히 에 이게 뭐야 했는데 두 번째 먹으니까 맛있네. 한 입 먹을래?
먹으면 빠져.
잘 먹었습니다.
응?
몇 시간 기다렸지 우리? 1시간?
응.
우리 형석이 듬직하네.
딱 화장실 한번 될 시간 된다. Boarding time이랑 department time이 달라.
그치? 그럼 아까 그 사람 왜 이렇게
여기 트는 거 맞냐?
아, 배고파, 배고파.
그 했습니다.
싱가포르가 전 세계 공항 1위라고?
집이 다 깔끔해.
숲도 있어. Have you submitted your SG Arrival card? 차가 여기.
하러 가야 돼.
같이 쓰자.
우리, 너, 나 썼는데?
좋다. 무슨 영화에 나올 것 같아.
이미 나오지 않았어?
여기 조명도 약간
현진골드인가? 달빛. 라벤더.
라벤더?
두 정거장 간 다음에 내려?
어? 어, 너 못생겼다고.
오빠가 얘기한 거야?
아니, 형상이가.
보라색. 그리고 나무가 웬만한 건물보다 커. 아, 여기?
엄청 많이 가야 되네?
진짜 하늘이 보라색이야? 살이 어떻게 됐다고?
헬스했어.
헬스해졌다고?
헬스해졌어.
헬스해졌어. <laughs> 오늘 밥을 캐준 팔.
펌핑됐어. 아, 지금 너무 헬스해. 아, 씨. 팔 이게 뭐야?
뼈밖에 안 남았어.
여자 팔이야?
가죽밖에 안 남았어. 드디어 내렸어.
이쪽으로 가야 돼.
이쪽으로?
진짜? 배고파, 일단.
깔끔하고 좋다.
햄버거 10개 먹.
라벤더 가든이라는데? 저거 진짜 나무일까?
통행이야?
봐봐. 어.
아, 적응 안 돼.
근데 하나도 안 습해.
그니까. 여기가 적도라고? 믿기지가 않네. 그때 부산 갔을 때 진짜 엄청 불쾌했는데 더워가지고.
아니, 부대찌개 파는 데였어?
아, 아미스튜 <laughs> 부대찌개야? 근데 좌측 통행인 거 진짜 적응 안 된다, 그치?
아, 나 적응 안 돼. 진짜 미칠 것 같아.
어.
여기로?
우와, 저거 뭐야?
딱 두 블록만 가면 돼, 이제.
여기로?
저것 봐.
아니, 두 블록.
여기로?
그래서 저 건물 좀 봐.
인도 같아.
그니까. 양파를 얹어놨네?
호텔이잖아.
비즈니스 호텔 아, 싱가포르 뭔가 왜 이렇게 거기서 침착맨에서 뭔가 본 것 같아. 야, 방금 그 일본인도 한국 사람인 줄 알았어.
우와, 너무 이쁘다. 와우.
건
지금 건너자.
설마 넘어가? 아, 맞네.
저 사람들 막 건너는데?
그냥 건너자. 진짜 르만팅.
그동안의 공복에 대한 약간 분풀이랄까?
뭐 얼마 샀다고? 5만 원.
5만 원 아니야?
이야?
카레.
감자. 이 맛있는 쌀을 왜 그렇게 맛없다고 생각하지, 아빠는? <laughs> 나는 인디카가 좀 더 내 맛은 맞아. 아, 물 너무 많이 부었다.
왜 쌀이 이런 나라들은 이런 게 많은 줄 알아?
왜?
이 날라다니니까 비벼 먹으라고 한 거야.
아!
그래서 <laughs>
왜 향이 더 강한 것 같지? 좀 다르긴 해, 향이. 살짝 달라.
참깨 기름 비닐맛 아닐까?
환경 호르몬 맛?
Go.
아.
헉, 갑자기 외국 온 게 실감이 나네. 16일이죠?